안녕하세요, 최준뱀입니다. 오늘 여기 어디죠?
저희는 팔공산인데, 안녕하세요. 황씨 나가신다 황씨입니다. 근데 화질 좋다 진짜.
그치?
확실히. 여기는 팔공산인데 대성리 쪽에 이제 금평마을, 거기 이제 팔공산 총 3가지로 갈 수 있는데 그 중에 저희는 그 금평마을이란 곳으로 이제 임도길 올라와서 갈 겁니다.
반갑습니다. 그럼 좀 이따 올라가서 뵙겠습니다.
아, 근데 선글라스 갖고 왔어야 될 것 같은데?
푸른 하늘에 이렇게 또 형이랑 같이 와서 설동을 지으러 갑니다. 너무 기대됩니다. 어제는 진짜 바람이 영하 13도까지 내려가가지고 추울 줄 알았는데 여기는 별로 안 춥네요. 아직까지는. 좀 이따 다 춥겠죠? 이게 차면서 가야 되나?
아니 그냥 팍팍 이렇게 걷어내.
걷어내면서 가야 되지. 아, 화창한 봄날에 코끼리 아저씨가.
아, 여러분 날이 엄청 더워요 지금. 와,
해가 너무 뜨겁습니다.
원래 산 탈 때 엄청 춥게 타가지고 체온 조절 잘했는데 지금 체온 조절 안 돼요. 너무 더워가지고 땀났어.
목표 지점까지는 한 1시간 안으로 도착할 것 같은데, 형이 눈이 너무 안 쌓였다고 해가지고 좀 더 올라가 보자고 하는데 상황 봐서 올라갈지 말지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저희 설동 장소 정해가지고 여기 왔습니다. 구역은 여기저기서 이제 평탄 시킨 다음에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Good.
눈 안 좋아 아파?
딱.
소주? 소주? 하나,
노동부. 뭐해? 바로 가. 오케이.
왜 이래? 아니, 목만 축이는 거야, 이 사람아.
원샷이야?
자, 우리의 설동을 위하여. 우하여.
2차 설동 작업. 2차 설동 작업 들어가겠습니다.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가보자고! 아, 저희 설동 하나 만들었는데 이거 잘못 만들어가지고 더 높게 쌓아가지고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와, 안 되면 될 때까지 하는 정신력으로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. 아니, 이거 삽, 이거 싼 건데 이 앞에 벌써 이렇게 찢어져 가지고 조만간 이제 수명을 다할 것 같습니다. 사과 이제 처음 쓰는 건데 아, 너무 짜증나네요. 다 만들었습니다.
안에 보여드려.
안에 보여드릴게요. 다 만들었습니다, 여러분들. 설동. 따라따라따 따라따라. 이 정도고요. 진짜 아늑해요. 들어가면 하나도 안 추워. 그럼 좀 이따 자리 피칭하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아, 잠깐만.
딴다.
짠 해볼까요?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설동 만느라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.
고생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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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 너무 힘들었다, 진짜. 솔직히 형이 힘든 거 인정하지?
응. 아, 형이 뭐 다 했지 뭐 혼자.
아, 맞아, 내가 다 했어. 씨. 존나 힘들었어.
전 이등병이라서 일할 줄 몰라요. 삽질하다 욕먹었잖아. 아니 반만 뺐어. 반만 살짝 열고 했어.
무슨 냄새야?
팥꽃 냄새 아이가?
아, 저거 터졌나?
아빠?
핫바?
뺄까?
이제 먹자.
아빠만 뺄까?
핫바는 먹어도 되잖아, 참.
어. 와, 개 맛있겠다. 나머지 좀 더 한다?
응. 터질 때까지.
와, 아빠 맛있는 냄새 나는데? 약간 좀 차가워서, 차가운 것도 맛있지 않았어, 아까?
어, 난 좋았어. 응.
감사합니다. 와, 아빠 뜨겁다.
김나는 거 보여요, 여러분?
짠.
누가 봐 같아, 누가 봐.
누가 봐. <laughs> 아이스크림 하나 먹겠습니다. 와.
나한테!
와.
너 핫팩 쓰고 있냐?
응, 나 있어.
아, 그래?
응.
침낭에도 안 넣어놨어?
넣어놓을까?
난 다 침낭에 넣어놨구나.
너 진짜,
별로 안 추워가지고.
난 좀 살짝 추워가지고.
그럼 넣어놔, 네 몸에. 나댕국 껍데기에는 뭘 데우지? 막창하고 오뎅 데우면 되나?
오뎅 안 들어가지?
그래?
어.
넣어봐. 아, 오랜만에 들고 왔습니다.
햇반 잘 익었다. 봐봐. 햇반 잘 익었다.
아, 진짜?
어. 괜찮아? 이분하게 익었어? 아, 이건 살짝, 이건 별론데 뜨거운 거 보면 될 것 같아. 괜찮은데?
어차피 카레랑 저쪽 보면 될걸?
어. 와우, 미트볼.
카레는 어딨나요? 설마 안 데폈나요?
어, 카레 진짜 없는데? 라고 할 뻔. 짜자. 미트볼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미트볼.
저희 맨날 소울푸드죠, 소울푸드.
와, 형 대박.
아, 진짜. 아, 신이시여. 왜 나에게.
그 정도면 일부러 한 거 아니야?
아, 진짜. 밥이 익지도 않았구만.
아, 좀 짤 것 같긴 한데. 아, 짠 개 맛있겠다. 아, 진짜 맛있겠다.
아, 내 김치 가져올라 했는데 가져올 걸.
한잔하자. 와, 아, 이건 소주 안주인데?
나는 위스키 또는 소주 먹고 싶더라.
지금?
응. 이거 뭐 다 먹었지?
어. 아, 이게 US 타입이구나.
어. 그래서 그냥 계속 충전한 거야, 집에서. 이제 준범이가 제가 이번에 눈이 엄청 왔을 때, 지금 앞전에 저 친구, 저 여자인 친구랑 같이 이번에 영상 다녀왔잖아요. 갔다 왔는데 그 친구랑 갔을 때도 정말 좋았어요. 진짜 잘 따라와 주기도 했고 막 그것도 너무 좋았는데, 원래 좋은 거 보면은 막 사람 생각나잖아요. 저는 항상 가면은 나는 그 앞전에 갔던 그 친구도 생각이 많이 나고, 그 다음에 너도 생각이 많이 나.
어, 어,
둘이, 다른 사람들은 생각 안 나는데 둘만 생각이 나거든.
어.
그래서 그 친구 어차피 같이 갔으니까 이제 제 옆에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, 이제 준범이 생각이 나니까, 아, 준범이 그래도 겨울 제대로 지내본 적이 없거든요.
그치.
그러니까 아, 준범이랑 한번 가야겠다, 준범이 한번 챙겨줘야겠다 해서, 야 준범아, 형이, 아, 원래 약속이 있었잖아. 근데 약속이 있었는데 준범 이런 계획이 있는데 혹시 가능?
어, 어.
하니까 형 잠깐만 이러더니 이제 알겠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진짜로? 해가지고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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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저는 이제 또 같이 가니까 준범이가 같이 가면 더 좋으니까 그래서 같이 오케이 해가지고 갔는데, 오늘 이제 왔죠. 오늘 이제 왔는데 이제 원래 계획하려던 곳 바로 밑에서 지금 어차피 이제 했는데, 설동을 아까 이제 들으셔서 아시겠지만, 아, 설동을 두 번을 깠으니까. 근데 봤는데 여기 땅 평수를 다 깠어 그냥 진짜로.
그치. 몇 평이지? 거의 한?
몰라. 여기 내가 그리고 내가 부동산 그게 아니었고 모르겠는데 드론이 있었으면 아마 그걸 좀 보여주기가 편했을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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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제가 드론 가져오려고 했는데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안 가져왔거든요. 와, 장난 아니에요. 여기 진짜 완전 지뢰밭이에요. 다 까버렸어요 그냥. 완전 두더지였지 우리 그냥.
그치. 거의 두더지고 다 버리고 삽도 부러지고.
와, 삽도 부러졌지. 맞아. 무튼 준범이가 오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죠. 그렇게 이제 일 제치고 하나 와줘서.
네, 또 덕분에 또 이렇게 제 인생의 첫 설동 백패킹이라서 너무 기분 좋고 행복합니다. 진짜 행복은 별거 없습니다, 여러분들.
오뎅 국물 싼. 아, 좀 맛있게.
어때? 뜨거워?
와, 이거 먹어봐. 진짜 개뜨거워.
아, 잠깐만.
와.
너 젓가락 있다며.
와.
뭐야?
이거 재밌네.
야, 아, 매워, 근데. 야, 전자레인지로 데운 거잖아.
와, 진짜 하덴국 대박이다. 바로 발효국 곱창. 와,
아, 거짓말한 게 아니고. 야, 너무 맛있다, 이거.
진짜 맛있다. 어묵입니다.
업로드 취소시켰어. 너무 안 차서.
아, 형 어묵 먹어봐. 진짜 포장마차에서 파는 진짜 어묵 같아요.
어묵이니까.
와. 아니 근데 형 깜빡깜빡거리면은 뭐 영상 못 쓴다며. 쓸 수 있어?
아니야, 괜찮아.
아, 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아,
다 졸려.
여러분들 이제 술 조금 먹다가 이제 자려고 하는데 이제 마지막 인사드리고 내일 아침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그럼 빠이빠이.
인사해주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좋은 밤 되십시오. 여러분들 다 정리했고 이제 이 설동 부시고 가려고 합니다. 칠 것 같은데?
와, 세게 뛰어.
네. 눈 부시고 내려가려고요. 제 인생에서 설동 처음인데 방금 형이 말한 것처럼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. 그래서 다 깨끗이 정리하고 안전하게 내려가 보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사해주세요. 인사. 인사해줘, 인사. 고생하셨습니다.